꽃이 피어도 안전하다. 배꽃 필 때, 사과꽃 진 다음, 흑성병, 갈반병의 탁월한 예방치료 효과. 사과, 배, 민감한 시기엔 안전하고 확실한 만데스.
개화기에는 만데스가 최고입니다. 어, 제가 쳐보는 경험을 보면은 쳐도 약해라 그런 것은 눈에 나타나지 않았고, 약해가 없는 반면에 병반이 나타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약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금년에는 유월 이일 날 살포를 했어요. 살포를 했는데 지금까지 병이 없어요.
스트로빌루린계는 약효가 우수하고 방제 대상이 다양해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최고의 살균제 그룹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스트로빌루린계 약제들은 품종과 생육 조건에 따라 약해를 일으키거나 약효의 차이가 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한 것이 바로 스트로빌루린계 신물질인 만데스입니다.
어, 꽃이 어, 피가지고 약을 쳐도 아무런 이상이 없었고, 하방이 또 아무런 이상이 없었고, 꽃 수정을 하는데도 아무런 지장이 없었습니다.
꽃이 피어있는 시기와 신초가 생장하는 시기는 민감하기 때문에 이때 약을 치면 황백화 현상 등의 약해가 종종 발생합니다. 만데스는 품종에 관계없이 약해가 없고 수정, 착과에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만데스를 살포하면 잎 뒷면까지 약효 성분이 이동해 병을 예방하고 치료합니다. 또 물관을 통해서 만데스가 처리되지 않은 부분까지 약효 성분이 이동하기 때문에 작물 전체를 고르게 방제할 수 있습니다. 만데스는 치료 효과도 탁월합니다. 흑성병, 갈반병 초기에 만데스를 처리하면 병의 진전이 바로 멈추고 병증이 더 이상 커지지 않습니다. 흑성병이 심할 때 응급방제 치료약으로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흑성병에 심했을 때도 만데스를 치고 난 다음에는 더 퍼지지 않고 거기서 멈추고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만데스는 개화기도 흑성병에 아주 좋고 저기 흑성병에 걸린 밭에도 아주 효과가 뛰어납니다.
대조구 포장에서는 약간의 병의 피해가 나타났고 만데스 살포했는 곳은 피해가 나타나질 않았어요.
어, 모든 병은 초기 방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포자가 식물체로 날아가서 병이 발생되기 시작하는 일 차 시기에 전염을 줄여서 병을 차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병이 보이기 전에, 병증이 나타나기 전에 만데스를 처리해서 병원균의 밀도를 관리를 하고 전염원을 차단하게 되면 그 이후에는 어, 저렴한 예방약으로도 충분히 방제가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작물이 민감한 시기나 흑성병이 심할 때 만데스를 처리하세요. 약제 비용은 절감하면서 병을 효과적으로 방제하고 고품질 작물을 수확할 수 있어 수익이 쭉 올라갑니다.
만데스 여러분도 한번 써보세요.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사과, 배, 민감한 시기엔 안전하고 확실한 만데스.